랍비 선교의 헌신 예배 말씀을 준비하면서 사실 어, 이름은 랍비 선교회라고 지어놓고 랍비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나눈 적이 없는 것 같아서 오늘 랍비로서의 사명이 무엇이었는가 한번 같이 우리 랍비 선교의 선교를 생각하고 또 랍비의 의미도 한번 찾아보면서 오늘 우리 선생님들이 각자의 유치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에서 아름다운 교육을 감당하시는 교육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랍비는 유대인 사회에서 성경 교육뿐만 아니라 윤리와 도덕 그리고 사회 질서까지 많은 것들을 가르치는 교사로 불려집니다. 주로 랍비는 어디서 배출되느냐? 바로 바리새인들 지파에서, 족속들에게서 랍비들이 배출이 됩니다. 어, 여러분들이 잘 아는 행정가들이나 정치인들은 사두개인들 파에서, 사두개파에서 정치와 경제, 행정들이, 행정관들이 배출이 되고, 말씀을 가르치고 그리고 제사장들을 배출하는 지파는 바로 바리새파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랍비라는 단어는 어떤 뜻을 가지고 있느냐? 따라합시다. 나의 위대하신 주인. 예, 주인이란 뜻을 가지고 있대요. 그러니까 선생님이란 뜻이 아니라 나의 주인이란 뜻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물론 유대 사회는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았기 때문에 여전히 이런 이름을 쓰는 것 같아요. 우리의 주인은 누구세요? 예수 그리스도 여호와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랍비는 나의 위대하신 주인, 우리의 주여, 이런 뜻이 랍비라는 이름의 뜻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진짜 이들의 주인이 그러면 뭐 랍비냐? 그건 아니죠. 그만큼 단순히 선생님, 가르치는 교사를 뛰어넘어서 나의 인생의 주인이 될 만큼 너무 중요한 사람, 내 인생에 엄청난 영향을 끼치는 너무너무 중요한 사람, 주인이 될 정도의 비중을 아주 차지하는 사람, 이게 바로 랍비의 진짜 뜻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났을 때에 그들의 삶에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걸 보면서 그들이 처음으로 외친 게 뭐냐? 랍비여, 랍비여, 예수를 향하여 랍비여 그렇게 외친 거예요. 왜냐하면요, 예수님이 그냥 성경만 가르치는 교사가 아니었거든요. 성경 가르치는 사람은 많았습니다. 율법을 달달 외우는 사람도 많았습니다. 제사장들도 있고 율법 학자들도 있고 랍비들도 있고.
성경을 많이 아는 사람들은 정말 많았습니다. 그런데 인생의 결정적인 역할, 너무너무나도 중요한 영향력을 준 인물이기에 바로 예수님을 향하여 랍비여 랍비여 라고 사람들이 외쳤다는 것이죠. 지금도 유대교를 믿는 유대인들은 구약을 믿고 신약을 안 믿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구원자로 여기지도 않아요. 하나님의 아들로 믿지도 않습니다. 기독교라고 하는 것은 뭐냐? 기독교는요, 여러분, 이슬람 안 됩니다. 왜? 예수를 안 믿기 때문에. 유대교 안, 안 됩니다. 예수를 구원자로 안 믿기 때문에. 기독교라고 하는 종교는 예수를 구원자로 믿는 종교가 바로 기독교인데, 유대인들은 여전히 예수를 구원자로 믿지 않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지금도 유대인들은 예수를 랍비 중에 최고의 랍비라고 그렇게 불러요. 예수님이 남긴 말씀과 그의 행적은 위대한 말씀이고 업적도 그들이 인정하기 때문에 랍비 중에 최고의 랍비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 이 유대인들조차도 예수님을 최고의 랍비라고 여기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헌신하시는 랍비 선교에 소속되어 있는 선생님들께서 단순히 지식만을 전해주는 교사를 넘어서서 여러분들 가리키는 자녀들의 삶에 전반적으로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교사, 그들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는 랍비들이 되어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아마도 우리 조원교회에서 우리 교사 선생님들 선교회를 만들 때에 랍비라고 하는 이름을 붙인 것이 아니겠는가. 뭐 여러 가지 이름이 있을 수 있잖아요. 교사 선교회, 아니면 교육자 선교회. 근데도 불구하고 랍비라고 이름을 붙인 이유는 아마도 그냥 가르치는 것을 넘어서서 선한 영향력, 그들의 삶에 변화를 주는 그러한 참 스승이 되라고 랍비 선교회를 이름을 붙여준 것이 아닐까 생각을 해요. 오늘 헌신하시는 랍비 선교회 여러분, 가르치는 교사의 의미를 넘어서서 학생들의 인생에 결정적인 영향을 끼치는 선생님들 되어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것이야말로 랍비의 진정한 사명이지 않겠는가. 그렇다면 랍비로서의 사명, 랍비로서의 교육은 어떤 교육일까? 사실 지난번 성지순례를 갔을 때에 어, 가이드 하시는 목사님께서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스라엘 유대 사회에서는 더 이상 랍비들이 존경을 받지 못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랍비들은 결혼할 수 있거든요. 신부님들만 결혼을 못하고 우리 목사 또 랍비들 이런 사람들 결혼을 합니다. 근데 가정불화가 되게 잦고요. 그 다음에 되게 청결하지 못하고, 그리고 길바닥에서 너무 안 좋은 행동들을 많이 보이고, 길에서 그냥 침을 뱉고 담배를 피고, 예, 술에 취하고 다 허용이 되거든요. 랍비들이랑 신부들은 담배, 술 다 허용이 됩니다. 그러니까는 랍비들이 사는 집이 더 더럽고 쓰레기도 안 치우고 뭐 그런 얘기를 제가 지난번 성지순례 가서 들었어요. 그래서 더 이상은 이천 년 전의 랍비들이 아니라 지금의 랍비들은 이스라엘에서 더 이상 존경받지 못하는, 여전히 자기네들이 굉장히 그 기득권을 가지고 태어난 사람들이기 때문에, 왜냐하면 랍비들은 세금을 내지 않고 여러분 세금을 오히려 정부에서 주면서 살거든요. 그러니까 경제적인 활동을 안 하나도 안 해도 됩니다. 그냥 가만히 있으면은요 돈이 다 나와요. 그러다 보니까 그냥 막 살아도 비난할 사람도 없고, 그냥 알아들을 수 없는 히브리어를 가지고 그냥 회당에서 그냥 이렇게 성경 가리키고 율법 가리키면 그냥 그것이 끝입니다. 그 평상시의 삶은 그냥 뭐 엉망진창이라는 거예요. 근데 진짜 랍비의 의미는 뭐냐 하면은 여러분, 다른 사람들의 인생에 결정적인 영향을 주는 사람, 우리 아이들의 삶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 이게 진짜 랍비의 사명이라고 하는 거예요. 저는 오늘 우리 랍비 선교회가 그렇게 하나님 앞에 놀랍도록 칭찬받는 그런 삶의 영향력을 주는 귀한 랍비 선교회 선생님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자, 그럼 랍비로서의 교육은 어떤 교육이냐? 첫 번째 따라합시다. 인격적인 만남의 교육. 네, 랍비의 교육은요, 인격적인 만남의 교육. 랍비 중에서 최고라고, 최고의 랍비라고 여기는 유대인들조차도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 예수님이 어떻게 교육시키셨냐? 바로 인격적인 만남의 교육을 펼치셨던 분이다. 예수님과 사마리아 성, 사마리아 수가성 여인과의 만남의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자, 예수님 시대의 유대인들은 사마리아인과 상종치 않았어요. 왜냐하면 사마리아인들은 기원전 칠백이십 년에 앗수르에게 멸망당하면서 여러분 이 나라 저 나라로 다 뿔뿔이 흩어지고 강제적으로 혼인시키고, 예, 그리고 자폰으로 생겨난 민족이라고 하는 사실에 순수한 혈통을 지켰던 유대인들, 이들과는 아, 더러운 민족, 같이 하면 안 된다고 불결하게 여기고 업신여기게 되는 지경에 이르릅니다. 그런데 이러한 사마리아 지역에 예수님은 유대인 신분으로 들어가 이 사마리아 여인에게 말을 건네고 있어요. 형식적인 말이 아닙니다. 그녀를 존중해주고 동등하게 대우해주고 인격체로 대우해주면서 여인에게 정중하게 뭐 달라 그래요? 물을 하나 길러 나에게 달라. 정중하게 도움을 청하십니다. 그러면서 시작된 이 수가성 우물가의 여인과 예수님과의 인격적인 만남과 대화가 여러분 이루어지기 시작을 해요. 예수님의 말씀은 그녀의 내면 깊숙한 곳을 만지고 치료하게 되었습니다.
인격적인 만남, 인격적인 대화, 오가는 언어들이 인격적인 대화들이었습니다. 이 예수님과의 인격적인 만남은 여인 자신의 모든 마음의 치부를 그대로 드러내놓게 하고 또 회개하게 하고 선하게 살게 하는 원동력이 됐다는 사실이에요. 사랑하는 랍비 선교 여러분, 사람을 가르치고 교육하는 데 가장 필요한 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좋은 교육 여건입니까? 필요하죠. 실력 있는 여러분 지식입니까? 필요합니다. 요즘에 우리 자녀들 교육시키는 거 보면은요, 혀를 내두를 정도로 놀랍게 가리킵니다. 초등학생들이 아니라 제가 알기로는 초등학교 과목에서 영어는 삼 학년인가 사 학년 때부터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미 유치원 때 영어로 글을 쓰고 있어요. 와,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초등학교 사 학년이 중학교 삼 학년 수학 문제를 푸는 걸 보면서 깜짝깜짝 놀랍니다. 여러 가지 여건과 지식과 실력 있는 그런 충만한 것들 필요하죠. 그러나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 스승과 제자의 인격적인 만남입니다. 스승은 제자를 아끼고 사랑하며 제자는 스승을 신뢰하는 인격적인 관계가 참 교육, 아니 교육의 가장 중요한 핵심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랍비 중에 최고의 랍비인 예수님은요, 지식을 전달하려고 하지 않았어요. 예수님은 환경을 바꿔주려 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 만나는 사람마다 어떻게 했느냐? 인격적으로 만나주셨어요. 내게 오는 이 어린아이들을 내게 오는 것을 금하지 말라. 당시에 어린아이들은 무시당하고 조롱당하고 업신여김을 당하는 존재였는데 이 어린아이들조차도 어떻게 했느냐? 인격적으로 예수님은 품어줬단 말이에요. 제가 금요일날 설교했죠. 아이들을 왜 업신여겼느냐? 이 아이들은 성경을 이해할 수 있는 지식과 인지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 아이들을 업신여기는 거예요. 그게 기준입니다. 근데 예수님은 이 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금하지 말라면서 안아주시면서, 오늘 사마리아 여인도요, 부정한 여인이라고 낮은 찍혀서 동네 사람들에게 외면을 당하는 여인이었지만 예수님은 인격적으로 만나주셨다는 사실이에요. 우리 예수님 닮아 랍비 선교의 우리 교사 선생님 여러분, 우리 자녀들 힘들지만은 존중해 주시고 아껴주시고 사랑해 주시는 참 선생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럼 우리만 그렇게 해야 되냐? 우리 랍비 선교회만 그렇게 되냐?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다른 사람들을 선입견을 가지고 편견을 가지고 바라본 것이 아니라 인격적으로 바라보면서 많은 병자들과 세상에 소외되는 사람들을 인격적으로 품어줬던 것처럼 우리도 모두가 다 누구를 만나든지 인격적으로 다가갈 필요가 있다는 사실.
거기에 은혜가 있습니다. 거기에 기쁨이 있습니다. 거기에 참 행복이 있는 거예요. 거기에 축복이 있다는 사실이에요. 우리 조원교회는 만나는 사람마다 인격적으로 만나고 인격적으로 대화하고 인격적으로 품어줄 수 있는 조원의 성도들이 될 때에 예수님 닮아서 아름다운 많은 열매를 맺지 않겠는가. 여러분, 인격적인 만남이 여러분 안에 넘쳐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한번 옆 사람에게 축복하겠습니다. 인격적으로 만나겠습니다. 할렐루야. 인격적으로 대우해 주시고 인격적인 대화가 이루어지고. 저렇게 울 때 어떻게 해야 돼요? 야단쳐야 돼요? 인격적으로 품어줘야죠. <laughs> 아이가 울어야 아이죠, 그죠? 아이가 엠 그러면 아이입니까? <laughs> 예? 깐난쟁이는 울어야 깐난쟁이잖아요. 신앙생 <laughs> 초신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뭐가 어떻고 뭐가 어떻고 뭐가 그래, 그러니까 초신자고요. 믿음이 연약한 자, 그러니까 믿음이 연약한 자지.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돼요? 인격적으로 만나주세요. 거기에 은혜가 있고 거기에 하나님의 역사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랍비의 교육은 뭐냐? 따라합시다. 삶의 변화를 일으키는 교육입니다. 그래요. 예수님과 수가성 여인의 만남, 우리가 우물가의 여인이라고 이렇게 부르잖아요. 이 이야기를 우리 성도님들은 다 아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방금 전에 성경 말씀을 우리 봉독하면서 어떤 내용인지를 알아요. 중요한 것은 다른 사람들은 다 무시하고 조롱하고 업신여기고 타부시할 때에 예수님은 사회적으로 소외된 버림받은 이 우물가의 여인을 인격적으로 만나주셨다는 사실이에요. 그랬더니 어떤 역사가 나타나느냐? 이 우물가의 여인의 삶에 큰 변화가 나타났다는 거예요. 뜨거운 태양빛에 아무도 물을 길러 나오지 않는 시간, 이 시간에 우물가에 나왔다는 것. 여러분, 여기는 팔레스타인 사막 광야, 광야 지역이기 때문에 이들의 모든 활동은 오전과 그 다음에 해가 점점 지어간 늦은 오후가 이들의 주된 활동 시간이고요. 한낮에는 너무 뜨겁습니다. 사십 도, 사십오 도. 이때에 움직이면 탈수증 또는 기절, 어지러움증, 구토 이런 것들 때문에 여러분 움직일 수가 없어요.
그래서 대부분 물을 길러 나오는 건 아침에 동이 트고 새벽닭이 울 때에 많은 여인들이 일찍 일어나서 우물가에서 물을 길러가서 아침 식사를 준비하고 씻을 물들을 준비하고, 그 다음에 끝날 때에 저녁 식사를 준비하기 위하여 또 우물가에 모여드는 것입니다. 빨래도 하고 저녁 식사 준비할 물도 준비하고. 낮에는요 우물가에 아무도 오지 않아요. 근데 이 시간에 우물가에 나왔다는 것은 다른 사람들의 눈에 띄는 것이 불편한 사람이라고 하는 증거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볼 때 떳떳하지 않은 거죠. 그 연예인들 비밀 연애하면 어떻게 해요? 검은 모자 뒤집어 쓰고 마스크에다가 선글라스까지. 그게 뭐예요 지금? 떳떳하지 못한 연애를 하니까 다 숨어서 이렇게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 여인의 인생도 떳떳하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범죄자들 얼굴 공개할 때 여러분 형사들이 이렇게 수건 가려주잖아요. 근데 여러분 그런 가운데서도 얼굴 당당하게 내미는 애는 아직 반성의 기미가 없는 거야. 대부분 다 눌러 쓰고요. 그 다음에 막 수건으로 얼굴을 칭칭 감고 나오고 얼굴을 공개를 안 하려고. 떳떳하지 못할 때에 그렇게 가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남들 눈에 안 띄려고 하는 것이죠. 실제로 그녀를 알아보니 이미 다섯 명의 남편이 지나갔습니다. 지금 함께 동거하는 남자도 그녀의 남편이 아니었습니다. 물론 목사님 왜 여자들만 가지고 그래요? 그 여인에게도 말 못할 사정이 있겠죠. 그렇죠. 있을 겁니다. 그래도 여러분 여섯 명은 너무하지 않습니까? <laughs> 예? 아, 말 못할 사정이 있겠죠. 그래도 여러분 여섯 명은 너무하지 않냐는 거예요. 지금 함께 동거하는 남자도 그녀의 남편이 아니었어요. 그렇기에 남들의 따가운 시선, 시선, 자신 안에 있는 죄책감으로 인하여 그녀는 남들이 나오지 않는 정오에 물을 길러 여러분 우물가에 나왔던 것입니다. 자, 근데 그렇게 몸을 숨기며 고개를 푹 숙이고 죄인의 모습으로 우물가에 비참한 심정으로 물을 길러 오는 이 여인을 예수님이 따뜻하게 인격적으로 만나주셨어요. 이 여인의 묵은 그 응어리와 서글픈 한과 또 씻을 수 없는 죄책감들이 예수님과의 인격적인 만남으로 하나둘씩 씻겨 내려가면서 이 여인이 자유함을 얻게 되었는 줄로 믿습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진리를 알지니 너희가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아멘. 진리가 누구예요? 예수님 곧 자신이 진리 아닙니까? 예수님이 곧 말씀이고 말씀이신 예수님이 곧 진리인데 그 진리를 만나니까 이 여인이 자유함을 얻은 거예요.
죄책감과 억눌림과 분노와 원통함에서 해방되게 되니까 사람들을 피해 다녔던 이, 그, 이 여인이 어떻게 됩니까? 동네로 들어가 사람들을 만나 말을 걸기 시작하는 거예요. 우리 같이 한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요한복음 사 장, 요한복음 사 장 삼십, 이십팔 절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십팔 절, 이십팔 절, 이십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자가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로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이르되 내가 행한 모든 일을 내게 말한 사람을 와서 보라. 이는 그리스도가 아니냐 하니
삼십 절이에요. 시작.
그들이 동네에서 나와 예수께로 오더라.
아멘.
아멘.
여러분, 사람들을 피해 다녔던 이, 이 여인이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그 안에 자기의 억눌렸던 모든 죄악들과 죄책감과 원통함과 분통함이 여러분 다 풀어지면서 사람들 피해 다녔던 이 여인이 이제는 자발적으로 동네에 가서 나는 예수님 만났다고, 내가 행한 모든 일들 내게 말한 사람을 와서 봐라, 이 사람이야말로 그리스도 아니냐. 그리스도가 뭐예요? 모든 죄에서 구원할 자, 구원자라는 뜻입니다. 그리스도가 구원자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구원자로 인정하는데 내가 이런 사람 만났으니 다 같이 가서 보자, 와보라 지금 외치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사랑하는 조원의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면 우리의 삶이 변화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변화되는 거, 어, 저 사람 왜 저래? 어, 우리 남편 왜 그래? 은혜 받으니까는 여러분 끊어질 것들이 다 끊어지고 여러분 다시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설 수 있게 된다는 사실이에요. 예수님을 알고 그분을 인격적으로 만났더니 죄의 수치와 두려움에서 참된 자유를 경험하게 되었고 그녀의 삶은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복음을 전하는 인생으로 변화되게 되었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랍비 선교회 여러분, 교육의 목적이 뭡니까? 교육의 목적은요, 지식만 채우는 게 아니라 삶을 변화시키는 것이 진짜 교육의 목적입니다. 오늘 랍비 선교회뿐만 아니라 여러분 가르치시는 많은 분들, 교회학교 교사 선생님 여러분, 우리 장로님들, 여러분 마음속에 새기시기를 바랍니다. 진짜 교육이 뭐냐? 교육은요, 지식만 전달하는 것이 아니라 삶의 변화를 이끌어내는 것이 참교육이고 참스승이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랍비 선교회 여러분, 인격적으로 제자들을 만나고 인격적으로 가르치고 사랑으로 가르쳐서 아이들의 행동이 달라지고 마음이 달라지고 성품이 달라지는 놀라운 변화를 이끌어내는 우리 랍비 선교회 교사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지막입니다. 따라합시다. 사랑으로 교육해야 합니다. 그래요. 예수님은요, 여러분, 따지고 재서 가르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사랑으로 이 여인을 품었고 만나는 사람마다 사랑을 가지고 가르치고 품어줬다는 사실이에요. 어느 한 마을에 한 노인이 수상한 행동을 하더래요. 그래서 지나가는 경찰이 보니까 뭐 땅에서 막 이렇게 막 줍고 막 이렇게 하니까, 아, 이 사람이 뭐 금품을 뭐 줍고 다니나 아니면 뭐 동전을 줍고 다니나 좀 수상하게 여겨가지고, 예, 경찰이 가가지고 이 노인에게 물어봅니다. 아니, 어르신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그러더니 얼른 이 노, 노인이 얼른 이렇게 하면서 주머니 품에다 뭘 자꾸 집어넣더래. 그러니까 경찰이 여러분 더 의심되잖아요. 경찰이 오면은 그냥 편하게 얘기하면 되는데 막 여기다 집어넣고 막 수상한 행동을 보니까는 경찰이 내렸어요. 그래가지고 어, 어르신 속에 넣은 거 좀 한번 봅시다. 아유, 안 봐도 괜찮아요. 보실 필요 없어요. 그러면서 막 이렇게 몸을 트는 거예요. 그래서 더 수상하니까는 경찰이 좀 완력을 써가지고 어르신 손을 딱 잡고 주머니에 손을 넣었는데 아야 하는 거예요. 그리고 경찰이 안주머니에서 손을 딱 빼니까 여기가 피가 막 줄줄 흐르는 거야. 뭔가 해서 봤더니, 작게 해서 봤더니 여기에 깨진 유리가 이만큼 여기 품에 담겨져 있는 거예요. 아, 난 돈인 줄 알고 금품인 줄 알고 이 할아버지 좀 이상하네 하고 그냥 손을 끌어잡은 다음에 뭔가 하고 손을 집어넣는데 찔려가지고 경찰의 손에서 막 피가 나는 거예요. 아유, 어르신, 여기 안주머니에다가 유리 집어넣고 다니면은 큰일 나요. 다쳐요. 그래서 넘어지시면은, 예? 이 갈비뼈며 이 내장이며 이거 다 지금 상처 날 텐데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이 어르신이 허허허 웃으면서 저기 좀 보세요 그러더래. 여기 딱 봤더니 이 할아버지 노 어르신하고 만나 경찰이 만난 바로 앞에 여러분 보육원이 큰 간판이 이렇게 있는 보육원짜리, 보육원짜리 고아원이랑 보육원이랑 같이 있는 거예요. 이게 어디예요? 고아들 데려다가 가르치고, 예? 그 다음에 갈 곳 없는 아이들 잘 돌봐주는 그런 보육원과 고아원이 이렇게, 예, 간판이 이렇게, 어, 이거 보육원이 있네. 그리고 왜 이런 걸 하시는 거예요? 했더니 혹시나 애들이 뛰어놀다가 여기에 발이 찔리면은 발 찢어지고 크게 피 날까봐 오늘도 여기에 지금 깨진 유리 조각, 그 다음에 나사, 철사, 못 같은 거 이런 거 줍고 있어 슈 그러더래. 충청도 사람은 아니에요. 이 사람이 누군지 아십니까? 교육의 아버지 페스탈로치예요.
교육의 대가란 말이에요. 아마 우리 선생님들은 뭐 이름만 대면 뭐 페스탈로치 모르시는 분이 없을 거예요. 여러분 교사 과정을 하면서 정말 페스탈로치의 교육 이론들을 안 배운 사람이 없을 거죠. 근데 이 사람은요, 내가 교육의 대가니까, 교육학의 대가니까, 예, 총장을 하고 교수를 하고 엄청난 저서를 많이 남겼던 연구가요, 교사요, 참 학술자였던 이 사람. 그래도 불구하고 여러분 뭐 하는지 아십니까? 보육원과 고아원을 운영하면서 이 아이들 혹시나 발 다칠까봐, 못에 찔릴까봐 아침부터 유리를 줍고 있는 이 사람의 모습을 보면서 경찰이 감동. 아니 어떻게, 나중에 얼굴을 쳐다보니까 의심, 의심이 드는 노인이 아니라 교육의 대가 페스탈로치인 걸 확인한 거예요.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 아이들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오늘도 유리 조각을 줍는 그 모습, 그것이야말로 그냥 선생님, 교사 이걸 넘어선 진짜 랍비가 아닐까, 참 스승이 아닐까. 오늘 랍비 선교회로서, 랍비로서 여러분 이제 교육의 현장에 다시 뛰어들어갈 텐데, 참 요즘 아이들 다루기 힘들죠? 가르치기 힘들고, 음, 집에서 기본적인 예절 교육을 배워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아이, 통제가 안 되는 아이들 너무나 많아요. 그러나 저는 믿습니다. 우리 랍비 선교회 선생님들이 부모님도 못 해낸 그 아이들의 삶의 변화를 이끌어 줄 수 있으리라 저는 믿고, 우리 앞으로 랍비 선교회가 우리 각 교육 현장에서 우리 아이들을 변화시키고 또 교육의 소망, 교육계의 소망을 주며 또 나아가서는 우리 조원교회 여러분 선교에 크게 이바지하는, 교육 선교에 크게 이바지하는 우리 귀한 랍비 선교회로 쓰임받는 귀한 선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찬송가.